여기 입장료 받은 데가 아니라 얼마나 좋아.
응.
우리 여기 어제 오니까 막 사람 많았어요. 응?
응, 응.
애들이 이리 싹 들어가잖아. 우리만 있는 거 봐.
다 거기서만 있지.
그게 아니고 동일 아빠 내가 산책해보럴 테니까 딱 알잖아. 어디 어디 가보자. 아침 일찍 일어나서. 얼마나. 그럼 밥 천천히 먹고 나오면 되지. 아, 이물이다, 현아빠. 여기서 계속 온다. 여기 찍어, 겨울.
음, 찍었어.
이게 유적이래.
그죠?
아니, 이게 저기래. 그냥 꾸민 게 아니고 여기 다 유적에 포함된 거래.
예.
아까 써 있어서 간판 봤어. 그래서 물이 깨끗해. 관리하는 거야. 봐봐. 그래봐. 이렇게 좋은 장소는 꼭 개울가가 있잖아. 그게 여기 이건가 봐. 꼭 물이 있잖아, 물. 유적지래, 유적지. 그리고 뭐 나와, 이렇게 나와.
요, 여기서도 물 나오고.
이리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.
응.
뭐 집처럼 있는데 저기 아니야?
그래, 그래, 거기야.
밤에 불 켜진대. 관광객 우리만 있어. 얼마나 좋아. 이런 데를 몰라. 근데 나이 어린 애들은 밤에 즐기고.